아, 여러분들. 아, 내 좀비 캐릭터 진짜 모아놓으니까 어지럽네. 자, 좀비 캐릭터 감정 표현 보겠습니다. 첫 번째 감정 표현. 하나, 둘, 셋. 자, 두 번째 감정 표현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세 번째 감정 표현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여기서 본인이 가장 마음에 드는 감정 표현을 딱 눌러보는 거예요. 과연 이분들은 똑같은 마음일지. 하나, 둘, 셋! <laughs> 아유, 심마, 채팅으로 서로 말한 거 아니지? 이야. <laughs>